안녕하십니까? 10월 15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19 확진자가 총 423만 1,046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14만 2,811명, 완치 406만 7,684명으로 집계되어 3.4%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19 1일 확진자 수는 1,000명대 수준에서 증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경제와 관광 분야 활성화를 위해 인도네시아로 입국하는 해외 여행자의 의무격리 기간을 8일에서 5일로 줄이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경제조정부 장관은 조코위 대통령이 의무격리 기간을 줄여줄 것을 요청하였고 내각 경제회의에서 최종 5일로 줄이는 쪽으로 결론이 내려졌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안건은 현재 국가재난관리청과 내무부, 교통부가 협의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관광명소인 발리가 1년 이상 폐쇄되었다가 이제 막 재개장이 시작되었기에 검토가 빠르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경제조정부 장관은 말했습니다. 국가재난관리청 보건과장은 의무격리 기간을 줄이는 것에 대해 전염병 전문가, 역학 전문가, 그리고 바이러스 전문가들과 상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보건과장은 코로나19의 잠복기간이 길기 때문에 섣불리 격리 기간을 줄이면 다시 대유행으로 번질 위험이 있다며 해당 부분에 대한 대책이 마련된 후에야 결정할 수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2021년 7월 1일부터 백신 접종자들에 한해서 의무격리 면제를 주고 있지만 인도네시아는 코로나 대유행 국가로 분류되어 있어 아직까지는 면제 혜택이 없습니다. 코로나 태스크포스 대변인은 코로나 검사 대비 양성 사례가 1% 미만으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120만 명이 PCR 검사를 받았지만 이 중 양성 사례는 0.71% 미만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4주 연속 PCR 검사를 받은 사람의 수는 한 주당 100만 명을 넘었습니다. 대변인은 인도네시아의 현재 의료 수준으로 많은 사람들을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양성 사례를 즉시 감지하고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부 장관은 인도네시아 전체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면역 혈청 유병률 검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약 2주 동안 34개 주 및 100개 주요 도시에서 총 2만 1,880개의 샘플을 통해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번 연구는 세계보건기구와 인도네시아 국립대학 공중보건부와 공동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으나 인구 대비 1일 신규 확진자는 가장 적습니다.
인접한 태국과 싱가포르의 경우 백신 완전 접종자가 인도네시아보다 많지만 현재 코로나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도네시아 국립대학 공중보건부 교수는 이러한 현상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백신 접종과 질병 회복에서부터 면역을 갖춰진 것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으며 이번 연구를 통해 코로나 정책 수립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물은 12월 중순에 완료될 예정이며 결과에 따라 코로나19를 풍토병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참고로 국립대학 공중보건부와 세계보건기구는 자카르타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발표하였고 이때 자카르타 인구의 약 44.5%가 코로나19 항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 세계 각국이 일상회복과 방역을 병행하는 위드 코로나를 모색 중인 가운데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잇따라 해외 여행객에게 국경 문턱을 낮추고 있습니다. 태국 총리는 11월 1일부터 저위험 국가에서 항공편으로 입국하는 백신 접종 완료자들에게 다시 국경을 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저위험 국가 여행객은 출국 전 받은 코로나19 음성 확인서를 제시하고 입국 직후 또 한 번 음성 판정을 받으면 7일간의 격리 없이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태국이 지정한 저위험 국가는 총 10개국으로 우리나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편 지난달부터 독일, 브루나이를 대상으로 무격리 여행안전권역 제도를 시행한 싱가포르는 오는 10월 19일부터 미국, 영국, 프랑스 등 8개국에 이를 확대 적용하기로 했으며 우리나라도 11월 15일부터 포함될 예정입니다. 베트남 역시 12월부터 주요 관광지를 코로나19 저위험국 백신 접종자에게 재개방할 계획이며 인도네시아 정부도 오는 14일부터 발리섬, 빈탐섬, 바탐섬을 한국 등 18개국의 백신 접종 완료자에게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현재로선 한국인이 인도네시아에 다녀오려면 입국 시 5일, 귀국 후 14일이 격리돼야 하는 만큼 단시일 내에 발리 등 여행 수요가 회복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재 여러 국가를 휩쓸고 있는 에너지 위기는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여러 국가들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여러 가지 악재로 원유, 천연가스, 석탄 등의 연료 가격이 폭등하고 있으며 수요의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세계 경제가 코로나 회복 전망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드 코로나를 실행하는 국가들도 많아졌고 코로나를 잘 대처하는 국가들도 많아지면서 세계 공장들이 제품들을 다시 정상 가동하고 있지만 OPEC 플러스 장관급 화상회의에서 코로나 대유행 때처럼 하루 40만 배럴 생산에 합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매월 4일에 열리는 해당 회의는 원유 생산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다음 회의인 11월 4일까지 원유 생산량은 지금처럼 유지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지난 8월 허리케인 아이다가 미국의 남부 멕시코만을 강타하였는데 이곳은 미국의 석유 생산 밀집구역입니다. 이후 아직까지 생산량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으며 겨울철 난방 에너지 수요가 큰 폭으로 증가하여 국제유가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중국이 호주산 석탄을 금지하면서 야기되었다는 분석입니다. 중국은 석탄화력 발전소가 전력 생산의 60%를 차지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석탄을 호주로부터 수입하였습니다. 하지만 외교적인 문제로 호주산 석탄을 금지하면서 중국은 전세계 석탄을 사들이자 공급망이 교란되어 국제 석탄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원인은 기후변화로 보고 있습니다. 수력발전 세계 1위 중국과 세계 2위 브라질의 기록적인 가뭄으로 발전량이 감소하였고 또한 풍력발전 비중이 높은 영국과 유럽에서는 올해 유독 바람이 잠잠했습니다. 결국 부족분의 에너지를 화력발전이 감당하면서 관련 연료 가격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국가에너지 사무총장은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네 가지 사항을 고려하여 평가를 하고 있는데 에너지 생산량, 가격 경제성, 접근 능력, 친환경 비중입니다. 10점 만점 중 0에서 2점은 에너지 위기, 2에서 4점은 에너지 취약, 4에서 6점은 에너지 경계 단계이며 6에서 8점은 에너지 안전 단계이며 마지막 8점 이상은 에너지 수월 단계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우 2014년 5.82점에 불과하던 점수가 2016년 6.17로, 2017년 6.4로 올라섰으며 현재는 6.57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한동안 계속돼 국제에너지 고갈 사태에 당장은 영향권 밖에 있지만 휘발유와 LPG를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위기가 길어질수록 휘발유와 LPG 가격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투자조정부 장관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소재 사료회사 대표와 만나 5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 회의를 직접 진행하였습니다. 장관은 인도네시아의 동물사료 산업 개발 프로젝트에 직접 투자를 제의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투자는 동부자바 파수루안 산업단지 내에 최신식 사료 제조시설과 최첨단 동물 사육시설 두 가지를 할 예정입니다. 장관은 투자 계획을 확대하기 위해 해당 규정에 따라 인허가 및 재정 인센티브를 처리해 줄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또한 파푸아에 약 3만 헥타르의 새로운 옥수수밭을 건설하고 있어 연간 최대 90만 톤의 옥수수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료 원료도 충분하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사료회사 대표는 투자조정부의 지원에 감사를 표했으며 동부자바 지역의 농부들과 비즈니스 협력 모델을 구축하고 최신식 사료 제조 공장을 구축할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해당 기업은 연간 약 50에서 60만 톤의 원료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미 제시한 옥수수도 적절한 가격으로 매입이 가능하고 옥수수 농민의 복지와 회사 이윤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재무부 차관은 경제 회복을 지원하기 위한 금융부문의 지침과 규정을 만들기 위해 금융 전문 특별부서를 발족하였습니다. 해당 특별부서는 회계 전문가, 감정평가사, 보험계리사, 관세 전문가, 경매 공무원, 세무사 등으로 금융 전문가로 구성되었으며 다분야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인 만큼 각 전문기관의 역할과 경제 흐름의 장단점을 쉽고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차관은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며 경제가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을 때 국가 재정은 반주기적이어야 한다며 즉 국가 재정 지출은 줄이고 세수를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지난 10월 7일 조세 개혁이 하원을 통과하여 2022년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주요 골자는 부가가치세가 현행 10%에서 2022년 4월부터 11%로 인상되고 2025년까지 12%로 인상하게 됩니다. 2022년부터 20%로 인하할 예정이었던 법인세율은 계획이 철회되고 현재와 같이 22%로 설정되었습니다. 또한 연간 50억 루피아 이상 소득자에 대한 개인 소득세율도 35%로 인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금융전문 특별부서는 정부 정책의 투명성, 책임성, 거버넌스를 회복하고 중장기적으로 지속가능한 지침과 원칙을 제공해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차관은 금융전문팀이 조세규정조화법과 관련하여 금융 전문가와 인라인 의견을 조사하고 제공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오징어 게임이 앰네스티 인도네시아 지부에서 8가지 인권 교육 자료로 재편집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지부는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오징어 게임 속 인권 침해라는 제목의 게시물을 게재했습니다. 8가지 인권 침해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에서 진 참가자를 죽이는 생명권 침해, 주인공 성기훈이 자동차 회사에 다니다가 실직당한 내용에 관해 근로권 침해, 파키스탄인 이주 노동자 알리가 사용자로부터 착취당하는 내용은 차별받지 않을 권리 침해, 알리가 산재를 당한 상황은 안전하게 일할 권리 침해, 오징어 게임 속 탈북자 강새벽과 가족에 대해선 이동의 자유 침해, 지영이 친족 간 성폭력을 당한 사실은 비인간적 대우를 받지 않을 권리의 침해, 성기훈의 어머니가 돈이 없어 치료받지 못한 점은 건강권 침해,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의 절박함은 적절한 삶의 향유를 위한 기본권 침해라고 앰네스티는 지적했습니다. 이어 앰네스티 인도네시아 지부는 모든 인간은 의식주를 포함해 적절한 삶을 누릴 권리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세계 최대 규모 구리 제련소를 짓는 등 원자재 수출국에서 탈피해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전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광산업체 프리포트 맥모란은 인도네시아 동부자바 그레식의 30억 달러 규모의 구리 제련소 건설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구리 제련소는 총면적 100헥타르 부지에 세워지며 연간 170만 톤의 구리를 제련할 수 있습니다. 2023년 말 또는 2024년 초부터 가동될 예정이며 제련소가 문을 열면 4만 개의 일자리가 새로 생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공식에 참석한 조코위 대통령은 단일 라인으로 설계된 해당 제련소는 세계 최대 규모라며 천연자원 수출이 아니라 나라 안에서 가치가 창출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제조정부 장관도 인도네시아가 그동안 구리 원자재만 수출하다가 마침내 제련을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됐다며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천연자원 개발 수익을 늘리기 위해 2012년 초부터 원자재 수출에서 고부가가치 창출 전략을 이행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외국인 소유 광산 지분을 50% 미만으로 축소하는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프리포트 맥모란은 2018년 그레스버그 금동광산 경영권에 해당하는 지분 51%를 인도네시아 정부에 팔았으며 대신 현지 가공을 위해 제련소와 용광로를 갖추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식약용 대마초 민간 인증기관인 한국 디스펜서리의 대표이사는 인도네시아 헌법재판소의 전문가 자격으로 출석해 의료용 대마 관련 증언을 하였습니다. 대표이사는 이날 난치성 질환을 지닌 아이를 둔 3명의 어머니가 의료용 대마 처방을 위해 2020년 인도네시아 헌법재판소에 낸 헌법소원과 관련해 화상통화로 증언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서 인도네시아 검찰은 자녀 치료 목적으로 마약 성분을 사용한 3명의 어머니를 기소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대마초 추출물을 이용하여 각 자녀들에게 치료 행위를 하였으며 해당 요법을 통해 자녀들의 병세가 호전되고 건강을 되찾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대표이사는 한국 역시 많은 환자 및 환자 가족이 마약법으로 기소당하였으나 현재는 국회를 통해 관련 법을 개정했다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한국 디스펜서리는 2018년 아시아에서 최초로 의료용 대마 법안을 통과시킨 민간 싱크탱크 한국의료대마 운동본부가 만든 민간 인증기관이며 의료용 대마법 시행 이후 일어난 가짜 카나비디올 유통사건, 대마종자유 과대 광고 등에 대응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